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안녕하세요.
돼요.
네. 국내선 가주시는 어, <laughs> 지금 좀 늦긴 늦었는데.
몇 시까지 가야 돼요? 음, 잠시만요.
네.
일로 직진하면 돼요?
아, 네.
예.
네, 나가주시면.
뒤로 나가는 게 낫지 않고?
아, 괜찮아요.
예.
상관없어요.
착용해주세요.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.
가까이 살면 자꾸 늦어요.
맞아요.
<laughs>
오히려 더 늦는 게.
아니, 근데 가까이 사는 게 좋지. 시간이라도 덜 들잖아. 한 시까지, 어?
아, 네.
한 시까지는 가는데 그 공항 그 넓은 공, 어,
아, 맞아요, 맞아요. 들어가는 또 시간이 있어요.
예. 갈까 말까인데.
맞아요.
일 킬로미터 국내선 화물청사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우야야야야야.
안전운행하세요.
<laughs>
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이 층으로 올라가면 돼요?
아, 네. 이 층에
국내선 화물청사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그 일 번 게이트로 바로 있거든요. 이 층 딱 가시면.
네.
거기서 바로 세워주세요.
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
네. 어, 오늘 같은 날은 택시를 먼저 불러요. 집 앞 거기 있는데 택시 뭐 와 있으라고 그러면 되잖아.
아이.
근데 나 오는 거 안 보여요? 이렇게?
아, 보이는데 그 공사 때문에 유턴을 길게 해야 되는 거를 생각을 못
어, 어, 그렇지. 어, 괜히 엄한 데 가는 줄 알았어.
언제 끝날지도 모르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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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 분, 오 분 됐, 오 분 됐는데 북죽죽 나오니까 급하시구나. 급하신 건 알겠으나 내 사정이 아니라. <laughs> 근데 먼저 문자 한 번 더 주고. 먼저, 먼저 문자 한 번 더 주고. 이게, 아니, 근데 딱 도착한 다음에 손님이 타는 게 더 낫죠. 나와서 기다리는 시간이 지금 오 분이잖아요.
음,
그죠? 불러놨으면 오 분 줄이는 건데. 그럼 안 늦잖아요.
네, 그렇죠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물론 지금도 안 늦었어요, 그죠? 신호가 안 맞춰져서 그래.
삼백 미터 앞 국내선 화물청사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어? 신호가 받쳐줬네.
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주차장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아마 저기 앞에 까만 승용차가
알아요, 알아요. 맨 오른쪽, 그죠?
아니 잘 잘 아시구나.
예, 근데 알아요. 나 지금 맨 앞에 서려고 일로 온 거예요. 그래야 저로 갈 거 아니에요, 내일 앞에. 안 그랬으면 저 세대 뒤에 있는데.
아,
그래, 안 그래요? 어?
택시 잘 안 타나 보니까.
어, 그래도 많이 안 늦네.
웬만하면은 진짜 안 타는데.
음. 원래 그 코스가 딱 잘 타는 코스인데.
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.
어? 삼 분 만에 출근 막 이런, 이런 코스인데. 일 분 삼십 초 전 도착. 잘해봐요.
덕분에 안 늦을 것
저 하얀, 하얀 차, 하얀 차, 하얀 차, 하얀 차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지만 그냥 몸만 내면 되니까. 그, 그죠? 예.
같아요. 감사합니다. 여기 바로 찍을게요.
안 찍어도 돼. 아, 찍어야 되는구나. 어, 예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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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아, 찍어야 돼, 찍어야 돼.
예, 가요, 빨리.
아, 네.
예.
들어가세요.
예, 가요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아이고야.